오래간만에 local market에 왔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나가자 그러고 근데 햇빛이 나오네. 여기 애들 공원에 뛰어놀아도 되고 이렇게. 오늘 저녁에는 night night market 먹자. 페스티벌 한다 그러는데, 응? 이렇게 작게 나왔지? 음, 여기 양쪽에 다 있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체계적으로 됐다는 얘기인가? 응? 옷 먹는 거, 응. 여기 먹는 거, 꽃. 오늘은 뭐가 있나 보려고 왔는데, 음, 네. 하원 꽃. 뭐가 있나요? 토종 먹거리. 음. 오, 여기는 음, 마켓 벼룩시장 같은데요. 이렇게. 응? 내가 찾는 거 저쪽에 하회, 하회 저쪽에 있네. 저쪽 먼저 가자. 앉아서 먹고 라이브 하니까 라이브 쇼도 보고 이렇게 토종 먹거리, 음, 과일도 사고 아보카도 좀 사야 되네. 음, 복숭아도 있고. 어, 라이브, 라이브하고, 오, 다육이, 음, 지그재그 다육이, 음, plant sale special 오 불씩, 음, 십오 불. 내가 요거를 갖고 싶었는데 십오 불 빨간 거. 음, extra special. 음, 수국인데 이거 수국이 어, 이렇게 나왔네. 음, 수국이 이렇게 나왔죠. 이뻐요. 십이 불. 어?
목련, 장미. 음. 앉아서 먹고 놀고 애들 데리고 한 바퀴 돌고 가면 좋은데, 아, 정말 오래간만에 왔어요. 우리는 큰 버닝스 같은 큰 어디서 이렇게 나온 거, 출장 나온 거, 야채, 채소, 음, 채소, 어, 고추, 음, 고추, 뭐 보는 즐거움. 아, 우리는 이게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며느리 회사 오너한테 갖다 줬더니 초콜릿을 한 박스 갖다 줘가지고 너 수업했냐? 그랬더니 <laughs> 웃어 죽겠다고. 음, 음, 애들 여기 먹는 거, 먹거리, 애들 먹는 거 좋아해서 먹거리 줄 섰어요. 아이고, 여기 단데? 응, 단데? 내 꽃을 사러 가야 되겠어. 봐야지. 좀, 음, 또 만들어 놨는데. <laughs> 스크,
Two left.
스크, 쓰리, <laughs> 스크.
The little one and then two more here.
뭔데 이십 불짜리 테이블은 다 나가고. 음, 요 수국이 맘에 드는데, 수국이요. 음, 근데 수국이 수국 같지가 않고 장미. 이건 까멜리아, 어, 아자리아. 응? 아자리아. 와, 꽃 크다. 응? 아자리아 꽃이 크다. 음, 장미. 장미도 이쁜 장미네, 무늬. 음, 목련, 레몬. 음, 노란 장미, 노란 장미. 음. 여기 수국이 맘에 드는데 그 별로. 어, 생산자 직거래장. 빵도 직접 만들고 농사도 직접 해서 직거래장에 이렇게. 와, 완전히 호주식이라 말 그대로 어, 와규나 한국 한우처럼 음, 기름기 없는 그런 음, 고기, 소고기 이런 것도 팔고 농산 농사지어서 그러니까 볼품은 없어. 직접 키워가지고 와, 어, 양식에 올라가는 장식해 쓰는 당근이라 이렇게. 음, 네, farmers 농장 이게 마켓이에요. Farmers 직거래장. 치즈 만들고, 음, 이것도 만들고 잼도 만들고 빵도 만들고 모든 게 다 호주식 빵, 보리빵, 음, 보리빵, 커피, 진저, 진저, 포, 삼 불? 하나, 하나에 삼 불? 키로가 아니네. 음, ginger, large는 오 불. 야채, 어, 보통 키로에 얼마씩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액세서리, 과자 모두가 다 음, 에스엔젤 이게 과자, 이게 정과 같은 거, 호주의 초콜릿 정과 같은 거. 여기에 내가 말하는 그런 유명한 고기들. 음, 소세지, 이탈리아 소세지인가? Pork, beef 이렇게. 음, 이렇게 고기가 감사하바. 소세지를 좀 사줘야 되겠다. <laughs> 여기 애들 소세지 좀 사다가 구워줘야 되겠어. 음. 음. 이게 이렇게 어, 목장 직거래 하는데 굉장히 맛있는 집이에요. 이렇게 소세지 두 개 하고 옳지. 또 사다가 베이컨도 샀어, 할머니가. 베이컨 구워서 egg하고 해서 베이컨 egg 토스트 해주면 되지, 아침에. 그치? 어. <laughs> 여기 이렇게 애들은 <laughs> 애들은 놀러 와서 피크닉 이렇게 점심 사 먹고 바람 쐬고, 음. 이렇게 아이고 local market이 좋아요. 재밌어요. 아라가 선택한 메뉴는 strawberry, 라즈베리. 요거는 뭐야? 음, 도너츠, 초코민트, 도너츠. 자, 맛있게 먹어요.
할머니 뭐 먹을 거야?
<laughs> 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나는 strawberry.
가려고 차를 타다 보니까 plant sale. 이게 뭐가 있나? 음. 이게 bromeliad야? 이게? 어, 이런 게 요즘에 한참 파는데, 어, 전수도 하고 팔기도 하고, 음, 아, 전시도 하고, 음, 캐틀레아 양란도 있네. 어, 캐틀레아. 음, 어, 이쁘다. 이뻐, 이뻐, 이뻐. 음, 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big, big. 얼마인지 물어보고. 여기 가격인가? 오십 불? 응? 물어보고. 하하하하. 어, 이렇게 판매도 하는가? 아, 여기 봐. 오, 요것도 얼마야? 이게 가격표가 있는 건데 백 원이야. 오렌지 베고니아가 요것도 얼마야? 응, 한번 들고 빙 돌게. 아하, 요즘에 요 계절이에요, 이게. 아, 그냥 가려고 차 타다가 어, 저건 뭐지 했더니 아, 이거 이쁘다. 요즘, 요즘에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음, 이쁘다. 음, 음. 틸란드시아 종류. 이렇게, 어, 이쁘네. 어. 요건 우리 집에 있는 거고. 음, 크다. 전화가 끌 수가 없어서 잠깐 이렇게 이쁜 거 갖다가, 어, 요거는 선전은 못 봤는데 이렇게 이쁘다. 이뻐요. 아, 가시. 음. 집에 있는 거 챙기자.
음, 집에 있는 거 챙겨보자. 이게 음, 예쁘게, 예쁘게 나왔네. 음, 카틀레아가 아, 원하던 게 있었어. 요거는 베고니아가 십이 불. 아까 그 색깔하고 틀리게 너무 이쁘다. 작아. 겨우내 새끼 치면 되는데 요게 이뻐요. 근데 요즘에 요게 마음에 들어서 군자란도 그렇고 요게 십이 불. 요게 꽃이 피는데 음, 봄 가을로 꽃이 피는 게 요게 이뻐. 음, 오늘은 카틀레아로 정했어. <laughs> 오늘 두 개 건졌음. 이게 아 이게 엔젤 윙스. 근데 꽃이 주황색 꽃이에요. 이렇게. 어, 이뻐. 주황색 꽃은 없었던 것 같아. 핑, 찐 핑크. 이렇게 찐 핑크. 음. 아니면 핑크. 음. 아니면 화이트. 근데 이걸 봤어요. 이거 눈에 확 띄지. 이렇게. 사실 이런 거는 씨, 암꽃, 씨방이 있는 거라서 잘라주고 다음 꽃을 보는데 이렇게 있는데도 못 되겠어. 요게 지금 나오는 꽃봉오리 나와서 피는 중, 중인데 요거는 한참 돼서 지는 중 씨를 맺었어요. 근데도 못 뛰겠어요. 요건 씨 맺었네. 하하하. 좋아 좋아. 그리고 이거 카틀레아. 카틀레아. 파멜라 마치 멘치 옐로우 아이. 이게 음, 카틀레아 중에서도 엄청 엄청 꽃이 큰 종류인데 옐로우 아이, 이게 눈이 이제 노란 눈이에요. 이게 옐로우 아이. 이게 올해는 꽃이 우두두두두두두 꽃이 다 지는 지려고 하는데 너무 만개했는데 어, 이걸 왜 사냐고 하지만은 오늘은 올해는 보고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로 만족하고 음, 너무 축 처져가지고 세워놨더니 예, 이상하게 너무 뻣뻣하게 섰나? 요게 딱 좋은데. 헤헤. 근데 요게 지면은, 음, 여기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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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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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썬구리 깨질 뻔했어. 기순 날라. 어, 여기 새끼들, 새끼 나오는 게 없네. 음. 어, 여기 있다. 새끼 여기 있어요. 이거, 요거를 탐내는 거죠. 요거를 새끼를 쳐서, 음, 내년에 꽃을 피울 거라. 요게 일 대, 이 대, 삼 대, 일 대, 이 대, 삼 대만 남겨놓고 잘라서 하면은 요게 새 순이 여기 살아날 수 있어요. 할머니로, 고조 할머니로, 할머니, 증조 할머니, 고조 할머니로 그냥 죽는 것보다 잘라줌을 해서 요거를 살릴 수가 있어요. 다시 엄마를 될 수가 있지. 음. 이게 카틀레아는 그래서 꼭, 예, 분갈이를 이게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냥 한번 엄마만 한번 해보고 꽃 한번 피우고 다 죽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꼭 잘라서 다시 여기 자르면은 여기 다시 어디에서 엄마가 나올지 몰라요, 자손이. 하하, 그거 보고 벌써 여기 하나 나와 있네. 요거 두 개, 요거도 두 개, 여기서 두 개, 요거 요거 두 개 새끼를 쌍둥이를 키울 거야, 이렇게. 헤헤. 그리고 저쪽은 음, 남아있는 거로 다시 엄마를 엄마를 한 번 더 만들고. 오, 그래서 샀어요, 이거. 헤헤. 아, 좋다. 이렇게 두 개 건졌어요. 아, 이쁘다. 요것도 한 일주일, 이주일은 견뎌요. 이게 올라온 게 이렇게 만개 했어도 일주, 이주 더. 요즘에 날씨가 찬바람 불어서 아, 십일 도. 내일 팔 도라 해서 웬만한 건 다 넣어놔야 돼. 팔 도. 음, 냉해 입은 건 육 도 미만인데 클레오스가 어떤지 일단 다 넣어놔야 돼. 팔 도가 뭐야. 팔 도 하면은 칠 도, 육 도, 구 도 한다 그래서 한 팔 도, 칠 도 걱정했더니 팔 도. 아이, 그래서 조금 월동 준비해야 돼요. 자, 자, 아, 좋다. 아, 선명한 오렌지 칼라. 눈에 확 띄었어요. 음, 요거 잘라서 또 요 수작 튀면은 또 되지만은 꽃 지친 다음에 하하하. 마쿨라타만큼 이게 잘 그렇게 쉽진 않아, 다른 베고니아보다. 아, 이게 너무 좋다. 아, yellow eyes 완전히. 와, 눈 좀 봐. 좋아 좋아. 아, 좋다. 바람 좋고 마켓 가자 해서 갔다가 두 개 건졌어요. 그냥 올 뻔했네. 그쪽에 가끔 plant sale 있어서 딱 차 타고 나올라는데 어 저거 뭐야, 어 저거 뭐야 하고 들어갔다가 건졌어요. 어쩐지 나가고 싶더라 했더니 히히히. 가을바람입니다. 좋아 좋아. 하하, 요렇게 소시지 거기 아, 목장에서 가져온 소시지 직거래장이라서 이렇게 구워가지고 양파 볶아서 이제 핫도그 먹을 거예요. 어, 냄새 좋다. 음, 냄새 좋은 거는 기름을 요거 트러플 기름 요거를 써요. 트러플 기름 좀 너무 좋아 좋아 좋아. 버섯이 들은 거 가 있어요. 여기 트러플 버섯 음, 좋다는데 음, 이거 넣어서 요거로 구웠더니 더 맛있어요. 향이 확 풍겨요. 어, 좋아 좋아. 양파도 노릇노릇하게 힘이 푹 죽어가지고 이렇게 뻣뻣하면 안 돼요. 노릇노릇하게 볶아서 소시지나 고기 먹을 때는 양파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몸에 들어가서 지방 분해도 잘해주니까. 쓸려 빠진 할머니는 이게 없으면 안 돼요. <laughs> 노릇노릇 구워졌을 때 요거 소스는 요거 하나면 돼. 좋아 좋아. 아하. 맛있게 맛있게 요렇게 해서 딱 접어서 먹으면 핫도그 very delicious. 좋아 좋아. 배고파 배고파. <laughs> 마켓에서 잠깐 도넛 맛만 보고 와서 배고파. 좋아 좋아. 하하하. 핫도그 하나 먹고 디저트로 아, 용과 오늘 네 개 땄어요. 하나 남았나 두 개 남았나. 맛있어요. 새콤달콤. 좋아 좋아.